거울을 보면 어? 나 좀 잘생긴 편 아닌가? 이런 생각 하시죠? 휴대폰으로 찍어보면 다를걸? 안녕하십니까, 뚜두입니다. 자, 뚜두의 솔로 생활 영상을 만들려면은 일단 녹화를 하기 전에 사전 준비라는 걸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뚜두의 집 안에다 어떤 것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미리 공간을 확보해 놓는다든가, 뭐 재료를 미리 확보해 놓는다든가, 뭐 오늘의 인챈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레벨을 올려놓다든가, 이런 사전 준비가 필요한데, 아, 요즘 들어 좀 바쁘더라고요. 시간 관리가 힘들어. 그래서 조금 준비를 미리 못하고 실시를 하는 점, 녹화를 하는 점, 예, 사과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뚜두의 솔로 생활 파트 사십칠 시작합니다. 저번 회차에서는 이거, 이거, 그거 만들었죠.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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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얼음 위에서 배를 타고 쭉 가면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일-, 이동할 수 있는 대운하를 만들었고요. 여기 보이시죠? 예, 대운하를 만들었고요. 지금도 몬스터가 스폰 안 되네요, 다행히. 그쵸? 그 저번에 저번 회차에서는 염료들을 준비해서 색깔별 양 목장을 만들기 위해서 색깔별 염료를 준비를 했는데 갈색 염료는 구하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어, 코코아 콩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도 있나 볼까 한번? 수박씨. 수박씨밖에 없어. 수박씨, 호박씨, 사탕무 씨앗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코코아 콩은 없어서 지금 갈색 염료를 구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조합은 조합할 수 없나? <laughs> 잠깐, 가이드북 실수로 떨어뜨렸다. 어, 코코아 콩으로밖에 안 돼요, 갈색 양털이. 그 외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이 코코아 콩을 이용한 갈색 양털을 얻을 수 있는 공간을 제외하고 열다섯 종의 양을 보관할 수 있는 양 목장을, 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열여섯 종류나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목장 허물든가 해야겠죠. 여기를 허물고 이제 다른 넓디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거기를 판 다음에 총 열여섯 칸의 그 양목장을 구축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좀 생각해 놓은 데가 여기, 여기요. 지금 여기를 제가 지하철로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저쪽 쭉 가면은 좀비 경험치 트랩이 있는데 지금 그, 지금 제가 좀비 경험치 트랩을 이용 안 한 지 꽤 됐어요. 한번 가볼까요? 아, 드럽게 멀다. 멀다 멀어. 이렇게 좀비 경험치 트랩을 만들어 놨는데 사실상 쓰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좀비 피그맨 경험치 트랩이 좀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단기간에 경험치를 올리기 편하기 때문에 지옥에서 경험치를 올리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여긴 사실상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 방도 폐쇄를 해야 되는 게 정상인데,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 여기 있는 지하철도 이제 쓸모가 없게 됐죠. 그래서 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여기 지하철, 이 지하철을 구축해 놓은 이 공간을 좀 리모델링을 해서 이제 제가 만들고 싶은 건축물이나 구조물들을 여기다가 한데 모아놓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열여섯 종류의 양을 보관할 수 있는 양 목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뭐 공간도 넓고 좋잖아요. 널찍널찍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제 나름의 규칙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이쪽은 뭐 밖으로 나가는 문이니까 예외로 치고 정중앙에 딱 서갖고 여기 오른쪽 라인이요. 이쪽 라인은 이제 양조장이 있으니까 양조장이랑 비슷한 성격을 가진 수동적으로 아이템을 만들거나 회수할 수 있는 용도로 만드는 고-, 공간이고, 그 왼쪽은 아직 없어요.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고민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오른쪽 이쪽 방을 조금 구축을 해서 이제 열여섯 종류의 양을 보관할 수 있는 양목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땅을 파야 되는데, 그쵸? 어, 땅을 파야 돼요.
삼백팔십칠, 삼백팔십오.
실화냐? 아, 다행히도 이제 침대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자면 돼요. 어, 그렇지. 소리만 들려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근데 밖으로 나가는 건 아니겠지? 밖으로 나가면 되게 곤란한데? 열여섯 종류라고 해서 여기 일 층을 전부 열여섯 칸, 총 이게 열여섯 칸 이렇게 쭉 나가는 것보다는 여기를 위를 조금 더 파서 여기 복층으로 해서 일 층에 여덟 종류의 양, 그리고 이 층에도 여덟 종류의 양, 이렇게 해서 총 열여섯 개의 칸을 만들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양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두 칸으로 하고, 뭐 이 정도? 예, 대, 대충 이 정도? 이 정도의 공간에다가 이제 한, 하나의 색깔에 해당하는 양을 여기다가 보관을 하고,
Like a broken soul in a wonderland without angels. That is how I feel when the mirror shows me a stranger. Yeah. And I know they're just fragments of a world where your absence all I get to see. Take me back to the planet, the planet where you and I are still meant to be. 'Cause I'm incomplete when you are by my side, when you don't wake up next to me.
띠용 띠용. 여긴 또 어디요?
The crack of dawn, I imagine
아, 지금 물 이렇게 새 나올 때가 아닌데. 어? 땅 파기 바빠 죽겠는데 물이 왜 여기 나와갖고 날 방해하는 거야? 어휴, 물 너무 많어. 이거 안 되겠다. 필살기를 쓰는 수밖에. 바로 이 스펀지로 내 집 앞에 있는 강을 말려버리는 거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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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크, 깔끔 깔끔. 스펀지 너무 좋아. 어? 스펀지 대여섯 개면은 여기 있는 강 다 말려버리는 거야. 어? 대단해, 대단해.
And I know they're just fragments of a world where your absence all I get to see. Take me back to the planet, the planet where you and I are still meant to be. 'Cause I'm incomplete when you are by my side, when you don't wake up.
자, 아, 어느 정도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은데 보자. 하나, 둘, 이렇게 양을 보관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었고, 이제 여기다가 양을 데리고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 층 양은 여기다 보관하고 이 층 양은 이렇게 올라가서 보관하고요. 그리고 주변은 좀 더 나중에 다듬어야 할 필요가 있어요. 데코레이션을 위해서. 아, 좀 더 다듬어 보고 싶은데 지금 건드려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제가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시간이 좀 부족해서, 예, 일상생활 할 시간이 부족해서 이제 조금 미리 작업을 해놓는 걸 하지 못, 더 미리 땅 파놓고 이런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제가 미리 파악을 못 해가지고 지금 뒤에 있는 여기를 파면은 물이 새나와요. 그래서 조금 너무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대충 이 정도까지만 해놓고, 예, 제가 또 숙제로, 숙제, 숙제로 마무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힘들어 죽겠어. 자, 그러면은 양을 두 마리씩, 두 마리씩 이렇게 데려오도록 해서, 두 마리씩 데려오면은 나중에 이제 교배를 통해서 얼마든지 수를 늘릴 수 있기 때문에 두 마리씩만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챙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요. 나와 얘들아, 나와 나와. 그렇지. 나오게 해서 문 닫고 두 마리 데려다가 자, 두 마리 데려, 데려다가 여기다가 넣을게요. 자, 일로와. 들어와. 어. 그리고 문 닫고. 이러면은 흰색, 어, 끈! 그렇지. 이쪽 칸에는 이제 흰색 양을 보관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나머지 두 마리씩 다 꽉 채워갖고 총, 총 서른두 마리의 양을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염색약으로, 아, 염, 염료로 이제 색을 칠하면 되는 거겠죠? 빨리빨리 하자. 시간이 없다. 오케이. 열여섯 개의 공간에 양을 두 마리씩 다 옮겨놨습니다. 드디어 다 옮겨놨어요. 드디어, 드디어. 이제 여기다가 염료를 가지고 와서 이 양들을 물들이기를 하면 돼요. 일단 여기 제일 가까이 있는 두 마리는 흰색으로 두고요. 그리고 여기는 초록색, 초록 선인장 염료로 초록색으로 물들이고요. 얘네랑 얘네를 섞어주고요. 얘네랑 얘네 섞어주고요. 얘네랑 얘네 섞어주고요. 얘랑 얘, 얘랑 얘, 얘랑 얘. 이 층으로 올라가서 얘랑 얘 염색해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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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지막은 카카오콩을 이용한 갈색 염색이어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 일단 패스. 열다섯 종류의 양들을 어, 염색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아, 정말 이렇게 오랜 시간을 들여갖고 만든 건 또 오랜만인 것 같네요. 이제 제가 무언가 이쁜 건축을 하고 싶을 때는 이제 제가 마음대로 양털을 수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하고요. 자, 이번 뚜두의 솔로 생활 파트 사십칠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